여행은 주니투어.
자, 방비엥 도착했습니다. 비엔티안보다 약간 뜨거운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숙소로 들어갈까 합니다. 제가 방비엥 숙소를 검색을 하다가 자그마치 10,000원짜리 게스트하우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10,000원짜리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여기 근처거든요. 사우스 자이 게스트하우스. 순사자이? 여긴가? 네, 들어가는 입구가 조금, 체크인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체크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안 계셔. 네, 올라가 볼까? 근데 제가 아직 방 지정을 안 받아가지고 어디 방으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체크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사장님 어디 계시지? Hello, excuse me. I want check in. 체크인 하고 싶어서.
King room.
Yeah.
Okay, that's how many room?
오케이, 오케이. 아, 안에 계셨구나. 아고다. I paid already. Yes, yes.
B2.
Okay. Done? Thank you. 아, 배정 받았습니다. 제 방은 B2. B2 배정 받았습니다. B2로 질 거예요. 이건 아날로그식이네요. 아, 좋다. 디디디디디. 와, 나쁘지 않은데? 여기가 10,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아직 느낌은 좋아. 뭐 그렇게 침대도 뭐 더러운 것 같지 않고, 뭐 에어컨도 하나 달려있고, 화장실 한번 봅시다. 화장실이 좀 중요하긴 해. 뭐 이 정도면 일반 가정집 수준 정도 되는 것 같고, 불은 안 들어오네요. 여기에 물이랑 휴지, 그리고 body soap도 하나 주시네. 매력적이네요. 여기 거꾸로 돼 있어요 또. 아, 불 켜지나? 올려야 불이 켜지나? 아, Insert key for power. 와, 여기 키를 넣어야 되네. 오, 어쩐지. 이렇게. 그리고 요거 내려. 아니, 이렇게 올려. 아니, 내가 반응이 없는데? 키를 꽂았는데? 아, 깜짝이야. 오, 불이 켜졌습니다. 아, 여기도 들어오겠네, 이제 불이. 그러네. 불이 들어오네. 얍, 얍. 오.
이 콘센트, 이 콘센트 작동을 안 합니다. 이거 하나만 작동을 해요. 멀티탭을 꼭 챙겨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원짜리 숙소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쪽도 보시면 아, 예. 이렇게 같이 옆에 있으면 발견이 되네. BCEL이 보이는 건물 view예요. 웬만한 벽부보다 낫네. 쓰레기 이렇게 한데 개미도 좀 있고. 문을 열어놓으면 안 되겠어요. 개미들 많아가지고. 보이시나? 아, 개미 천국이구나. 뭐 이 정도입니다. 숙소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뭐 하루를 묵어봐야 되겠지만. 뭐니? 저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볼까 해요. 여기 오면서 좀 봤는데 방비엥의 유일한 패스트푸드점인 롯데리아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냥 햄버거에다가 콜라 하나 간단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롯데리아입니다. Morning. 우리 한국에 있는 매장 비슷하네요. One 불고기 버거 세트. 아, 햄버거 나왔습니다. 저 불고기 버거 시켰는데 불고기 버거라고 한글로 적혀있네. 대박. 그리고 콜라, 감자. 원래 요거 세트만 시키다가 치킨 보고 치킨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 조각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78,000킵 들었어요. 확실히 저렴하네. 롯데리아는 한국에서 먹는 맛이나 여기서 먹는 맛이나 비슷해요. 든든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방비엥의 대표 여행지죠. 블루라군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블루라군은 우리나라 약간 계곡처럼 생긴 곳인데 다이빙도 하고 수영도 하고 좀 놀 수 있는 곳이에요. 블루라군은 총 3가지가 있어요. 블루라군 1, 블루라군 2, 블루라군 3이 있는데 일단은 최대한 한번 다 들려볼까 합니다. 블루라군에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버기카를 빌려가지고 가는 게 좀 재밌기도 하고 가장 흔한 방법인 것 같아요. 도착해서 보니까 버기카를 빌려주는 곳이 많이 있어요. 굳이 미리 예약을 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버기카 대여를 해주고, 버기카 상태가 어떤가 보자. 이런 거 빌려주는데 좀만 더 둘러보자. 다른 곳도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도 있어. 여기 좀 상태 괜찮아 보인다. Hello, hello. Can I borrow the buggy car? Only buggy car?
Yes.
Can I? Yeah.
How many hours you want?
Look around the Blue Lagoon 1, 2, 3 without swimming. 4 hours enough, right? Okay, okay.
And you take from the buggy car from here. Deposit in the buggy station.
Ah, there.
Yeah.
저기 buggy car들이 많이 있네. 아, 그래서? Hello. 차로 또 들어가네.
Okay.
오케이, thank you.
Bye.
Buggy를 제가 대여할 곳이 여기에요. 공장처럼 생겼네. 우와.
Sign.
어허.
I have
예.
and mask.
This is for what? I have sunglasses. Isn't enough?
Oh, it's okay. Enough.
No? Enough? I have mask also.
Okay. Okay. Let's go. Buggy car automatic. Easy. This one back. This Excel.
Yes, understand.
Yeah. If you start many time parking P. The map.
Ah, yeah, map.
You can yeah.
132. I will just visit.
Up to you. Up to you. Let's go.
There's a parking area.
Near the Bulugun you have to park here.
Ah, good. Okay.
Salmale.
Thank you.
Salmale. Sole.
Hi, hello. I support yourself. <laughs> Bye bye. 이 buggy car는 제가 한국에서 탔던 것보다는 좀 빡센 buggy car인데 이게 한국에서 탔던 것보다 좀 크고 약간 웅장해요. 앞에 유리가 없어요. 그래서 아우 지금도 지금 말이 잘 나오는데 이게 막 흙먼지랑 여러 가지 뭐 하여튼 안 좋은 것들이 날라오기 때문에 복장을 좀 갖춰야 됩니다. 안경은 여기다 놓고, 자, 이 정도면 충분해. 그럼 블루라군 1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라군 1로 출발! 가자!